아니요, 이제 어제 이제 이야기한 연장인데요. 그걸 상대방이 만약에 잔금을 이렇게 가져온다 그러면은 우리는 그 저기 상대방한테 시- 이전 등기를 넘길 수 있는 그런 그 상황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그걸 이제 동시이행 관계라고 하고 또 이행 제공이라고 하는 그런 절차를 밟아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예, 예, 말씀. 음. 중개사는 중개사일 뿐이고요. 또, 또 중개사인데 또 미루시네. 중개사는 중개사일 뿐이고 그게 소유권을 넘겨줘야 될 책임은 우리한테 있는 거 아닙니까? 중개사는 그냥 그거를 당사자가 잘 모르니까 협조를 좀 도와줄게요 라고 하는 뜻으로 생각해야죠, 그냥. 그게 뭐 중개사의 책임인가요? 그건 아니죠. 그러면 우리, 우리 입장에서는 지금 그 상대방한테 계약을 해지하려 그러면은, 야, 나는 이렇게 준비가 다 됐는데 너가 돈을 안 가져와서 내가 계약을 끝내겠다 이렇게 하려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신탁회사 쪽에 준비해야 될 서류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그게 뭐예요? 뭘 준비하신 거예요? 지금 대출 때문에 지금 신탁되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럼 대출금 못 갚, 못 갚, 못 갚고 있는 상태 아니에요, 지금? 그럼 그 서류를 어떻게 준비해요? 어, 돈 가져오면 되는데. 그래, 맞아요. 그러니까 돈, <laughs> 잔금을 가져오면 되는데요. 잔금을 지금 안 가져오고 있기 때문에 그 서류를 뭐 우리는 준비했는데 너는 안 가져왔기 때문에 말소, 이게 계약 해지한다 이런 구조를 못 만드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그럼 그게 계약 해지가 자칫 잘 안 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요게 어, 신탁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만약에 이제 그 우리가 그냥 일반 우리가 소유자고 현재 소유권을 갖고 있습니다. 예? 소유권을 갖고 있고 저당권이 만약에 있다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사건처럼 이십, 이십이억에 이제 매매했는데 십억짜리 저당이 있단 말이죠. 예? 우리 신탁에는 얼마가 있어요, 지금 채무가? 어, 뭐 육억이라 치고요, 그러면. 이십이억짜리 매매하면서 이제 육억의 저당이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제 상대방이 지금 돈을, 잔금을 준비를 못해요. 그럼 우리가 그 계약을 해지하려 그러면 저당 말소 서류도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그게 이제 깨끗한 상태로 그걸 넘겨줘야 될 의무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맥락하고 똑같은 거죠, 뭐 이게. 그럼 우리는 이제 이게 우리 앞으로 이전 등기 할 수, 이전 등기 된, 되는 그 말소 서류라든지 뭐 이런 것들 이제 신탁 말소 같은 거, 이런 서류를 준비해야 어, 상대방한테 그 이전 등기를 저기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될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어, 예를 들면, 예를 들면 땡볕을 빌려와서 조금 땡볕을 빌려와서요. 빌려와서 말소시켜 놓고 해제 절차하는 게 안전한 거죠. 그게 안전한 거죠. 물론 이제 예외적으로 이런 건 있습니다. 그 상대방이, 상대방이 아유 나는 계약 이행 안 할란다. 이렇게 아예 미리 그 우리가 법적인 표현을 쓰자 그러면 어, 계약 이행하지 않을 뜻을 미리 표명하는 이런 상태에서는 우리가 뭐 동시행이나 뭐 이행 제공할 필요는 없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상대방이 그렇게 할지 아니면 좀 뭐 그렇게 안 하고 좀 기다려 달라, 뭐 자기도 이제 어렵다, 그렇게 해서 미적미적 그냥 해버릴지 그건 알 수가 없으니까요. 예. 아니 이제 확실하게 확실하게 끝낼라 아니요 이제 확실하게 끝낼라 그러면 우리가 그 신탁 말소 신탁을 정리하고 나서 해제 절차를 밟으셔야 돼요. <laughs> 예, 그래요. 그러면 기다리셔야지 뭐 해제 절차가 당분간 안 되는 거죠 이제. 예. 어, 그렇죠. 이제 독촉 한번 하고 상대방이 만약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 아유 이제 우리가 계약 이행 못한다 그렇게 해서 조금 그 뭐랄까 포기해주면, 그죠? 포- 자진해서 포기해주면은 제일 좋은 거고요. 어, 만약에 이제 이런 것도 있죠. 어제 저기 저한테 질문 주실 때는 이게 그냥 뭐 상대방이 지금 이전 등기 해나갈 형편이 안 되니까 계약금만 몰수하고 끝냈으면 좋겠다 이렇게 바로 결론을 말씀해 주셨는데, 지금 해지할 수 있는 상황이 우리가 좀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동시행 서류가 안 되잖아요. 안 되기 때문에 상대방한테 오히려 이제 이런 방법도 있어요. 계약을 해지하지 않고 나, 나 빨리 가져가세요. 돈 주고. 그리고 이제 그거를 어, 안 가져가게 되면은 뭐 어, 지연이자라든지 이런 걸 해서 소송해서 내가 받아나겠다.
그러니까 상대, 상대방이 지금 보증금 빼고 뭐 상당히 돈을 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 돈들을 소송해서 받- 받아내겠다. 지연이자까지. 이렇게 부담을 주게 되면 상대방도 아 이게 어, 그 재산이 있는 사람이라면, 상대방이 재산이 있는 사람이라면 그렇게 판결 받아가지고 막 그 이제 지연이자 물고 이렇게 하기보다는 하기보다는 그냥 계약금을 포기하고라도 끝내는 선택을 할 게 아닌가, 자진해서. 그래서 우리한테 합의서 써주고요. 어, 계약금 뭐 포기하고 나머지 돈 돌려받고 그냥 끝내겠습니다. 더 이상 분쟁 안 하겠습니다. 이런 내용으로 합의서를 쓰면 아까처럼 이행제공 절차는 필요 없죠. 아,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변호사 사무실에서 한번 유도해 드릴게요, 그러면. 음, 네, 네. 일단은 지금 냉정히 이야기하면, 어? 한, 이제 법대로 이야기하자 그러면 지금 이제 청구가 어려워요. 왜냐? 상대방한테 이전 등기 해줄 서류가 준비가 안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자를 받을 수 있는 카운팅은 상대방이 지금 삼월 이일 잔금일인데 잔금일을 지나서 못 냈다고 그래서 바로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아까하고 똑같은 논리입니다. 계약 해지하고 똑같은 논리인데 우리가 이전 등기할 수 있는 서류를 딱 준비해가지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상대방이 안 냈을 때 그때부터 지연이자가 가능해요. 근데 지금 우리가 이전 등기할 수 있는 서류가 준비가 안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자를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까 뭐 세를 놓고 안 놓고의 문제는 아닙니다. 예? 세를 지금 하나도 안 놓고 있다고 하더라도 아까 그런 이유로 지연이자 청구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변호사 명의로 내용 증명 보내가지고 부담을 줘서 상대방을 조금 부담 줘가지고 합의를 좀 이끌어내는 게 좀 필요한 거죠, 지금 상황이. 그러니까 그렇게 그러니까 그런 그, 그 부분을 이제 그런 부분이 만약에 똑같습니다. 아까 제가 예를 들어 드린 이건 지금 신탁인데 아까 육억짜리 저당이 있다 라고 하면 그 저당을 내가 네가 돈을 못 내게 되면 내가 저당을 도저히 갚을 수가 없으면 계약 해지하는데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게 되면 그걸 특약상에 좀 넣어 놓으셔야 되거든요.
잔금, 예를 들면 이제 어떤 표현을 쓰냐면, 뭐 잔금을, 잔금을, 어, 잔금을 못 내 가지고 이 저당 말소는 잔금을 내는 전제로 이렇게 갚는 건데, 만약 잔금을 못 내서, 못 내게 되면은 이, 어, 저당 말소라고 하는 그 이행 제공 없이 계약 해제 절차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넣어 놓으셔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런, 그런 그 의식이 없죠. <laughs> 의식도 없고 중개사도 그런 식으로 이제 일처리를 해가지고 자기 계약 체결을 못 한다는 거예요. 우리 이제 그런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 번개불에 콩볶아 먹듯이 후다다닥 이렇게 해야지 계약이 득달같이 체결이 되는데, 지금 한번 그 저처럼 그런 표현을 넣으려고 해보세요. 그러면 상대방이 그게 뭔 말이냐 질문하고 막 설득시키고, 지금 벌써 이, 어, 이 이야기 설명드리는데도 지금 십, 십몇 분이 가버렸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그만큼 어려운 거예요, 그게. 근데 이제 그게 그 우리가 계약이란 거를 뭐 계약 체결도 중요하지만 계약을 잘 마무리하는 것도 중요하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런 식으로 그 뭐 계약 마무리 부분은 뭐 중개업자들이 생각을 합니까, 어디? 그거는 관심이 없는 거죠, 아예. 예. 계약 체결하기 급급하니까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부족할 수밖에 없는, 없는 거죠, 지금.